안녕하세요. 휴대전화 박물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갤럭시 탭 칠 점 칠 마지막 파트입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탭 칠 점 칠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스피커 퀄리티 그런 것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에 가면은 요 네트워크 설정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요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사용을 하려면은 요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어, 요거는 꽤 불편합니다. 왜냐면은 요거는 이천이십 년 사용기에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또한 여기 보면은 와이파이로 키스 연결, 요 삼성 키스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죠. 어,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뭐 파일 주고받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도 꽤나 불안정해서 그냥 케이블을 꽂고 작업하는 게 더 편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소리 가면은 그냥 기본적인 소리 설정. 그리고 저는 태블릿이고 핸드폰이고 요 햅틱 모터는, 어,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끔 상식을 뛰어넘는 그런 제품들이 삼성 중저가 제품이나 아니면 A모사 태블릿에는 없어서 꽤나 불편합니다. 근데 요 태블릿은 다행히도 진동 모터, 햅틱 모터 둘 다 잘 들어있습니다. 아, 참고로 Tab 에스 세븐 시리즈, 어, 진동 모터는 있는데 햅틱 피드백 없습니다. 요거는 Tab 에스 세븐에서 최고 불만 사항 중 하나인데, 자세한 거는 Tab 에스 세븐 전시 때 말하는 걸로 하-, 하고, 요제 화-, 화면에 가면은 여기서 배경화면을 변경을 한다거나 뭐 화면 모드를 선명하게, 표준, 내추럴, 영화 뭐 이런 식으로 변경도 가능하고, 아까 요 버튼 커스터마이징 가능하다고 했는데 요게 빠른 실행, 여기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화면 캡처인데 뭐 애플리케이션 하면은 이렇게 앱서랍으로 <laughs> 바로 가는 걸로 바꾼다거나, 아니면은 검색해서 구글 검색 바로 바꾸는 그런 기능, 뭐 그리고 카메라 해서 카메라로 바로 가는 파-, 어, 카메라 shortcut 같은 것도 가능한데, 어, 카메라 화질이 구리기 때문에, 어, 그나마 요 화면 캡처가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요 화면 캡처 같은 경우도 캡처를 하면은 저장 중 하고 캡처한 화면 요 편집하는 게 뜨는데, 아, 요거 안 뜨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 그런 옵션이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화면 전원 조-, 자동 조절해가지고 화면 발-, 어, 보여주는 거에 따라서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 어, 보면은, 어, 예전 기기들에 있던 가속도 센서랑 자이로 센서 보정 기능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쇼트키에서 생각난 건데, 만약에 구형 앱들을 실행을 한다고 하면, 예를 들어 요걸 실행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 메뉴 버튼이 따로 추가로 또 뜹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체 화면 크기로 확대를 할지 아니면 화면 비율에 맞게 확대를 할지 요 선택도 가능합니다. 근데 요거는 비율이 막 그렇게 엄청나게 크게 차이 나는 게 아니어서 그런지 막 그렇게 큰 변화는 못 느꼈습니다.
그리고 절전 모드 가면은 이제 사용자 지정 절전만 있는데, 요거 가면은 그냥 배터리가 몇 프로 이하일 때 요 절전 모드를 키, 자동으로 켜주고 그 어떤 거를 하, 해서 절전을 할지 그런 그에, 그에 대한 설정이 있는데, 뭐 기존 에스투나 노트 원처럼 뭐 그렇게 씨피유 clock을 낮춘다거나 뭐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용을 안 합니다. 뭐 애초에 요 스냅드래곤 에스포 자체가 구려가지고 거기서 더 스-, clock을 낮추면은 더 답답하겠지만, 그리고 저장소는 뭐 평범한 그런 저장소 옵션이고, 여기 가면은 피씨에 연결했을 때 그 엠티피로 연결할지 피티피로 연결할지 그 옵션 여기 있고, 배터리에 가면은 이렇게 배터리 그래프랑 각각 어떤 앱을 많이 배터리를 먹었는지 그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배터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이야기를 하자면, 해당 태블릿 배터리는 거의 십 년 정도 된 태블릿 치고는 꽤나 오래 갑니다. 비행기 모드로 사용을 했을 때 어, 가끔 사용한 걸로는 뭐 팔 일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여섯 시간 정도의 화면 켜짐 사용이 가능하고, 핸드폰으로 사용할 때는 제가 오랫동안 사용을 해본 게 아니어서, 어, 정보가 많이 없지만 화면 켜짐 기준 한 네 시간 정도 나옵니다. 구 년, 십 년 된 기기치고, 어, 생각보다 오래가서, 어, 꽤나 놀랐습니다. 근데 요 충전 속도가 최대 오 볼트 이 암페어로 충전이 되는데 엄청 느립니다. 어, 네 시간 이십 분에서 네 시간 사십 분 정도 충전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그 당시 예전 아이패드 삼 세대 같은 경우도 충전 속도가 이렇게 자비가 없던 걸로 기억을 하기 때문에 뭐 그냥 구형이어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배터리가 노후화 때문인지, 어, 보통 마지막 백 퍼센트 근처 가면은 이제 충전이 점점 느려지는 그런 건데, 요거는 구십칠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쯤에서 확 백 퍼센트로 올라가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보자면은 여기 다운로드한 애플리케이션, 실행 중인 애플리케이션, 전체 애플리케이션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당연히 요 안드로이드 사 점 영이어서 쓸데없는 bloatware는 여기서 사용 중지가 가능합니다. 요 에스케이티 앱들. 그래서 뭐 여기서는 뭐 그냥 기본적인 그런 다운로드 앱을 삭제할지 데이터 캐시를 삭제할지 뭐 그런 기능이 있고, 게정 및 동기화는 그냥 평범한 게정 및 동기화로 여기서 어떤 계정을 동기화하고 계정을 삭제할지 그런 거고, 위치 서비스는 요 지피에스 위성을 사용할지 아니면은 무선 네트워크 사용으로 지피에스 찾는데 좀 더 도움이 될지 뭐 그런 설정. 보안에 가면은 뭐 디바이스 암호화, 뭐 유심 암호화 뭐 그런 건 설정이 기본적인 설정이 있고, 잠금 화면에 가면은 저는 드래그를 해놨는데 패턴, 핀, 비밀번호는 흔한 안드로이드 그런 기본 잠금이고, 보면은 얼굴 잠금 해제라고 있는데 요게 갤럭시, 넥, 갤럭시 넥서스에서 엄청 광고도 하고 그렇게 밀어주던 그런 기능인데 지금은 사장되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요 태블릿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요거는 정확도도 별로고 속도도 느리고 그냥 사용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분, 분실 시 연락처 설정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잠금 화면에 여기 조그맣게 Phone Museum 갤럭시 탭 칠 점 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냥 요 문구를 여기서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언어 및 입력, 여기 가서 언어를 바꿀 수가 있고 언어는 꽤나 많은 언어들이 지원이 됩니다. 오, 잘못 누른 줄 알았네. 그리고 요 키보드 같은 경우는 스와이프, 모아키, 삼성 키패드가 있는데 swipe 먼저 보도록 하면은 역시 키보드는 메모로 가야죠. 뭐 swipe는 그냥 단순한 swipe 키보드죠. 그래서 가면은 뭐 한국어로 하면은 테스트 뭐 이런 식으로 swipe 잘 되고, 그리고 요 키패드를 줄여서 요 한 손으로 조작하기 편하게 테스트 뭐 이런 식으로 조작하기 편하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뭐 요 당시에는 swipe 키보드랑 삼성 키보드랑 항상 별개로 있었는데, 그리고 요 당시에 모아키라고 해서 한글 입력할 때 편하게 입력을 도와주는 그런 건데, 요 모아키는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예전에 꽤나 유행했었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한글 자음만 있고 여기서 아를 하고 싶다 그럼 요걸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테 뭐 이런 식으로 이거 뭐 이런 식으로 밀어가지고 뭐 글씨를 만드는 그런, 어, 키보드고, 여기 바로 옆에 영문 쿼티 키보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호라던가 이런 걸로 뭐 copy all을 한다거나 아니면 컷 한다거나 이런 단축키도 간단하게 있고, 뭐 요거 익숙해지면은, 어, 꽤나 편리한 그런 키보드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요즘은 이런 키보드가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건 삼성 기본 키보드로 저 같은 경우는 천진이 편해가지고 천진으로 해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키보드를 높이를 줄인다거나 높인다거나 설정이 가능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어, 작동이 되는 그런 키보드입니다. 그래서 뭐 요 키보드 설정을 자세히 보도록 한다면은 swipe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그런 튜토리얼 같은 거, 그리고 기본적인 그런 옵션이 있고, 모아키 같은 경우도 그냥 기본적인 옵션인데 여기서 특이한 게 뭐 한자 변환 시 뜻 같이 보는 그런 기능이라던가, 아니면은 여기 영문 자판의 한글 라벨 표기하기, 어, 요거 특히 비밀번호 입력할 때 유용하죠.
요런 꽤, 꽤나 유용한 깨알 같은 기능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기본 키보드는 진짜 딱 기본만 해놓은 그런 키보드입니다. 뭐 백업 및 재설정은 그냥 구글 계정에 요 태블릿을 백업을 한다. 아, 그리고 백-, 요 태블릿을 초기화하는 그런 설정이 있고, 독은 요 도킹 할 때 사운드를 출력할지 어떤 그런 거, 날씨 및 시간, 날짜 및 시간, 그냥 기본적인 날짜 및 시간. 접근성은 뭐 기본적인 접근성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엘이디 플래시가 있는데 요거 전용 위젯이나 뭐 다른 단축키가 없, 없어서 여기서 보조등 이걸 눌러야지 이렇게 엘이디가 켜집니다. 모션 기능 가면은 어, 삼성이 터치즈 사 점 영에서 쓸데없는 모션들을 많이 좋아했는데 <laughs> 자이로스코프 이용한 그게 그 중에 몇 개가 여기 있습니다. 전부가 아니에요. 요. 나중에, 어, 노트 원이나 그런 걸 리뷰를 하게 된다면은 그때 그건 자세히 보도록 하고, 요거 여기 있는 것만 간단히 보면은 이렇게 사, 어, 갤러리에서 사진을 볼 때 두 손을 쥐고 이렇게 당기면은 이제 줌 인이 되고, 이렇게 멀어지면은 이제 줌 아웃 되는 그런, 어, 깨알 같은 기능입니다. 꺼버리, 꺼버리도록 하고, 쓸, 이건 쓸모가 없어요. 그리고 패닝, <laughs> 아, 요거는 더 쓸모없는 그런 기능인데, 아이콘을 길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이콘 페이지, 다른 페이지에다가 <laughs> 옮기는, 하, 그런, 어, 재밌는, 어, 그런 기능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 옵션은 평범한 개발자 옵션이고, 요거는 사 점 영이어서 따로 빌드 넘버를 연타를 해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디바이스 정보 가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있으면은 업데이트를 한다거나 뭐 상태를 본다거나, 그리고 안드로이드 버전 사 점 영 점 사 잘 들어있고, 연타를 하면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안드로이드가 이렇게 나오고, 길게 누르면은 요 팔 비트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스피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스피커 테스트를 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와, 요 확실히 아몰레드가 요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나? 아몰레드가 확실히 요 색깔이 쨍하죠. 그리고 Tab 에스 세븐 비교를 해도, 어, 색깔이 쨍합니다. 카메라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느껴지네요. 뭐 어쨌든 스피커는 어, 뭐 그렇게 막 엄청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는, 어, 평균 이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뭐 한 C에서 C 플러스 정도 스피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요 태블릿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여기 두 개 밑에 두 개 있어서 아쉽죠. 그래, 그, 거기다가 아, 그러고 참고로 해당 태블릿은 천팔십 육십 프레임 per second 동영상은 재생이 안 됩니다. 저는 요런 구형 핸드폰을 사용을 하면은 보통 에스디카드에 영화 같은 거 담아서 심심할 때 뭐 버스를 탄다거나 아니면은 뭐 할 일이 없을 때 유튜브 보기가 꽤나 힘드니까 영상, 영화 같은 거를 심심할 때 보는데, 그때 근데 육십 프레임 동영상이 막 끊기, 끊기면서 소리만 나서 당황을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요거 이후에 갤럭시가 아니라 옵티머스 G는 에이치디 해상도였고 베가 넘버 식스 베놈식이었던 그 친구는 퀄컴 스냅드래곤 에스 포 프로를 탑재를 했는데, 그 해당 칩셋은 램을 디디알 쓰리까지밖에 지원을 안 해가지고 요 램 대역폭 때문에 천팔십 육십 프레임 동영상을 재생이 안 됐죠. 요것도 똑같이 일 기가바이트 디디알 쓰리 램이 들어가서 당연히 대역폭 문제로 천팔십 육십 프레임 동영상은 재생이 안 됩니다. 따라서 뭐 천팔십 피 육십 프레임 동영상이 있으면은 삼십 프레임으로 낮춘다거나 아니면은 칠이공 피 육십 프레임으로 해상도를 낮추는 방식으로 영상을 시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요건, 어 지금 간단한 전자액자나 피엠피처럼 에스디카드에 영상을 넣어두고 동영상 플레이어로 사용하는 게 아니면은 지금은 요 태블릿을 사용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우선 요 단자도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삼성 삼십 핀 단자여서 높은 확률로 따로 구입을 해야 될 거고, 그리고 스마트 태블릿으로 사용하기에는 안드로이드 버전이 낮아서 제대로 사용이 안 되고, 그렇다고 스마트폰으로 사용하기에는 전화 발신 수신이 안 되는 문제가 있는데 요거를 핸드폰으로 사용하긴 더더욱 힘들겠죠. 그래서 아몰레드 화면에 십육 대 십 비율 에스디카드에다가 영상을 넣어두고 동영상 플레이어로 사용하는 목적에는 아마 사용하기 힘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탭 칠 점 칠 엘티이 버전 전시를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